돌파하며 해외에서도 꾸준히 사랑받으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케플러인데요. 또 밀착해서 네, 오늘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왼쪽부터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부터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번 포즈는요, 올해가 또 계묘년이잖아요. 혹시 토끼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깡충깡충. 네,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네, 우리 이쪽 조심해 주시고요. 네, 우리 오른쪽 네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괜찮으세요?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케플러의 무대 기대 많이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퇴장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아티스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티스트는요, MZ세대의 사랑을 듬뿍 받는 아티스트입니다.